참 정감, 정감이 가나, 간다 그러나?
네.
예, 가고 싶은 곳이어야 되나? 예, 촌스럽게, <laughs> 촌스럽게 준비했습니다.
네.
어촌, 농촌, 산촌을 어우르는 코너로 촌에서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서 살아가는 분들의 삶을 엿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 네.
오늘 첫 번째 주인공 궁금합니다.
네. 사람 냄새 물씬 풍기는 촌스럽게.
네.
오늘은요, 전라남도 해남군에 사는 아주 특별한 가족을 만나고 왔는데요.
오.
어떤 가족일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아니, 해남도 또 너무 아름다운 곳이잖아요.
음. 이것만 봐도 진짜 방금 너무 아름다웠는데요.
오, 바다.
어, 땅끝 마을.
<laughs>
아우, 저기 한번 가봤는데 정말
네.
재훈아, 얼른 온나, 빨리 빨리 온나.
배추밭이, 어.
부탁해드릴게요.
박 반장님. <laughs> 우와.
어. <laughs>
할머니가 감나무 약을 좀 해달라 하셔갖고
어.
네.
진딧물 약 해주고 있어요.
어, 어려 보이는데?
어우, 잘한다. 우리 재훈이 잘한다.
네.
잘한다.
<laughs>
고맙다.
어머.
재훈이.
수박 한
어.
<laughs> 착하고 성실하고
조각.
<laughs>
어 얌전하고 순진하고 어
응.
어.
뭐든지 최고지.
저 귀농에서 이제 삼 년 차 된 청년농부 박재훈입니다.
아. <gasps>
오.
그래서 재훈아, 재훈아 부르는 거구나.
네.
아.
계세요? 여기 아무도 안 계시네. 이 집은 특이한 게 뭔지 아세요?
어?
뭐예요?
바로 요즘 보기 힘든 제비가 살아요.
아,
제비.
여기.
제비가 둥지를 틀었어요?
제비 살려면 주변에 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집 만들어야 되니까.
오.
그쵸.
제비가 똥 싸고 갔네.
<laughs> 그것도 치워줘요.
제가 사는 동네는 열두 가구밖에 없어서 다 서로서로 알기 때문에 이렇게 지저분한 거 있으면 치워드리기도 하고 그래도 괜찮아요.
엄마. 너무 좋은데요?
네.
지나가다 비어있으면 문도 닫아주고.
안녕하세요.
<laughs>
음.
우리 재훈이 많이 컸다.
아유, 아유.
이쁘고 많이 크고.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오늘따 우리 재훈이 이쁘다.
아유, 안녕하세요.
엄마.
아, 다들 너무 예뻐해 주시는데요.
네.
동네 복덩이 같은 느낌이에요.
예.
우리 할아버지이자 스승님이에요.
아, 스승님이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좀 할아버지한테 경운기 좀 배우려고 왔어요.
아이고.
아, 경운기 이제
어.
네.
도전하신 거예요?
음, 경운기도 뭘 줄 알아야 좀 인기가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아, 인기 얻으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입니까?
예.
아, 저 경운기 운전 되게 어려워요.
아,
어렵죠,
음.
그래요?
어렵죠.
이게 잘 안 되네. 경운기 하나 새 걸로 바꿔야겠어요.
뭐를 바꿔?
잘 안 되는 거예요?
어허.
잘 못하는 거예요?
이게 잘못할게 그래.
어?
할아버지가 능수능란하게 하십니다.
오, 잘 되는데요, 뭔가?
오.
아, 걸렸어요.
와, 바로.
근데 경운기는 아직도 저렇게 스타트를 하는 건가 봐요.
아, 그런가 봐요.
어.
경운기가 사람을 타가지고
<laughs>
아직 제 손에 맛이 안 들렸어요, 얘가.
어, 익숙하지 않으니까.
한 바퀴 돌아봐, 이리. 한 바퀴 돌아, 돌아.
약간 걱정인데요.
경운기 뭐나요?
저게 원래 예, 가족한테 배우면 쌈 나잖아요.
이리 앞으로 가, 뒤로 가지 말고.
아, 그쵸. 운전은 원래 남한테 배워야
음.
오, 주차.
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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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거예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아, 우리 손주가 농사 진 지 언제 얼마, 얼마 안 돼가지고 신경을 잘 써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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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직접 신경을 다 쓰셔야 돼요?
저거 잘못 운전하잖아요.
보니까, 예.
그냥 논두렁에 처박혀요.
어.
어.
예, 진짜 위험해요, 저거. 그죠? 선생님 아시죠?
<laughs>
소가 있네요.
와.
축사. <laughs>
아니, 일단 재훈 씨가 부지런하실 것 같네요.
네.
제가 소를 키우는 축사예요.
맞아요.
원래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축사에서 열 마리 정도 키우셨는데 제가 와서 팔십 마리 좀 못되게 키우고
어.
오.
있어요.
오.
네.
확실히 지금 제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를 약간 어필했어요.
음.
<laughs>
팔십 두면 이거 기르기 되게 손이 바쁠 것
어, 그럼요.
네. 손도 많이 가고.
같은데요. 잘생겼다.
네.
재훈아, 똥 많이 쳤다. 쳤다, 저, 똥을 쉬어라.
아니, 지금 아까 트럭 운전했죠?
네?
경운기 배우고 있죠?
네.
저런 특수 장비, 트랙터? 예.
네.
잘하고 있는 거죠?
어, 다 그냥 밀려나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거죠? 도움이 필요할 것 같은데.
서툴러. 방문해서 서툴러.
마음에 안 드세요?
<laughs>
네, 할아버지는 오십 년 차 하시고 저는 삼 년 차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하는 일마다 애기처럼 보이실 거예요.
어. 많이 배워야죠.
애기처럼 보이실 거예요.
네, 많이 서툴러가지고.
재훈 씨가 육십 살이 돼도 애기처럼 보이실 거예요.
저는 대퇴장이에요.
<laughs>
네.
어. 그래도 할아버지가 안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가만 보고 계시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게 티가 나던데, 저는.
소,
그니까요.
소 나가요, 소 나가요.
예.
어, 나가는 거 아니에요?
소 나왔다, 소, 소, 송아지 나왔어, 송치.
<laughs> 도망간다, 도망간다.
우와.
어머! 너무 신났는데 어떡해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야, 멈춰!
잡아야죠, 잡아야죠.
어머, 어머.
<laughs>
야, 이!
<laughs> 저 마을 열두 가구밖에 안 살아도 조용할 틈이 없을 것 같아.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어, 저렇게.
와, 저는 소가 저렇게 뛰어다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송아지가. 와.
너네 한 번만 더 나오면 나한테 홍군형 날 줄 알아?
아니, 혼나, 거꾸로 혼날 것 같은데.
어? <laughs>
<laughs>
소가 왜 나간 거예요?
문 열어줘서.
문을 제가 하나를 덜 잠가갖고 송아지가 튀쳐나왔나 봐요.
아.
어, 그래도 다행히 소도 안전하고 아무 일 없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끝나서 다행이에요. 네, 저번에 한 번은 큰 소 네 마리가 나와가지고
그
어머.
술래잡기 하느라 혼났어요.
아,
다쳐요, 큰 소는. 아이고.
와, 되게 건강하다, 애들이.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귀농을 하셨어요?
저는 원래 강원도 정선 두메산골에서 살다가 명절 때마다 해남 할아버지 집에 와서 농사일 도와드린 게 너무 재밌고, 저는 또 시끄러운 도시보다는 농촌이 좋고 도시에 청년이 있으면 농촌에도 청년이 있어야 된다고
어.
아.
생각하기 때문에 삼 년 전에 해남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일을 많이 벌렸어요.
어.
음.
근데 성에는 좀 차세요?
아이, 다 안 차. <laughs> 당 물었어.
<laughs>
할아버지보다 더 잘한 것 같은데 할아버지는 아직도 애기나 봐요.
그래, 아니야. 아니.
아주 당당하고요.
응.
<laughs>
아니, 그리고 원래 살던 데서 끝에서 끝으로 오신 거네요.
네, 강원도 두메산골에서 해남까지.
<laughs>
와.
또 다른 일도 하나 봐요.
어.
할아버지 잘 익은 것 같아?
예, 익었어. 잘 익었어. 이거는 따야 돼, 이거.
단호박 맛있죠.
이거.
네, 미니 단호박.
어우.
와, 노래요.
올해도 잘 됐네요. 삼 년 됐어요, 이 농사 지은 지.
네.
아, 내려와서.
맨 처음에는 비닐하우스도 없어갖고 제가 비닐하우스도 빌리고 어렵게 어렵게 했는데 작년부터 비닐하우스 새로 지어가지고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손주가 욕심이 많아갖고, 소도 키우고, 호박도 하고, 또,
네.
와.
뭐지, 고구마도 했는데, 고구마는 작년에 완전히 뭐 당해봤어.
<laughs>
<laughs> 안 돼.
아니야 할아버지, 앞으로 점점 세상이 변하니까 나도 변하고 계속 발전해 나가야 되니까 도전해야 돼 할아버지.
일을 많이 벌렸네요.
아이, 안 돼. 이거 세 가지만 해. 호박하고, 이거, 이거 호박하고 소만 하면 돼. 잘. 나는 이제,
저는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해 볼 거예요.
야, 뭐, <laughs> 나는 이제,
또 뭘 하시려고요?
근데 나는 재훈 씨가 계속 뭐든지 해보는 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너무 어리잖아요.
네.
어.
엄청 많아요.
야, 저 단호박.
그러니까요.
<laughs> 엄청 많아요.
나 재훈 씨가 키운 단호박 꼭 먹어보고 싶네요.
아니, 뭘 이렇게 힘들게 들고 오세요?
아.
음.
아까 읍에 나갔다가 토끼가 있길래 토끼 하나
음.
토끼장.
끼요?
사왔어요.
토끼를요?
네.
아니, 이 재훈 씨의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 아닌가 봐요.
그 전부터 토끼를 또 키워서 동네
어.
뭔가.
할머니들도 나눠드리고 분양 좀 하려는 큰 야망이 있어서
어.
<laughs>
가져오게 되었어요.
오.
근데 토끼 조심해야 되는 게 토끼 굴 파서 도망갈 수도 있어요.
왜? 응.
땅, 땅 굴 파서.
어.
잘 키워야 될 텐데요.
야, 왜 토끼를 또 갖고 왔어?
<laughs>
어디서?
토끼 있길래 하나 주워왔지.
어디서야?
근심 가득한 얼굴로.
토끼가 있더라고요.
응.
예.
또 갖다 키워? 그것을? 예, 기놈 맞아. 내 더불어, 저버려야. 또 늘 죽인 일을 죽인 싫은 무엇을 기도 못하고.
예, 귀농 아주 뭔 토끼를 아주 그렇게 못해갖고.
아니, 할아버지는 좀 귀찮으실 수 있죠.
어, 아이고, 성질 아주.
음.
지금 있는 것만 잘해도 힘든데 뭐 이렇게 버리냐 이것이죠.
버릴라. 큰일이 큰일.
네.
아, 손주하고 할아버지의 그 일상이 너무 재밌는데요.
네.
예.
할아버지께서는 한 가지 농사만 지으셔갖고 단일 작목만 하셨는데 저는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봐가지고 실패랑 성공도 해보고 싶고 요즘
오.
음, 너무 좋은 생각인데요.
멀티플레이 시대인데 저는 여러 가지 한번 도전해서 성장하고 싶어요.
음.
단지 할아버지랑 생각이 안 맞는 그런 것 때문에 지금은 그래요.
근데 할아버지도 손주가 고생할까 봐 그러시는 거 아닐까?
맞아요.
그쵸.
일이 많으니까.
아이고, 이거 어디 킨다고요? 이쁘네, 겁나 이쁘네.
아, 막상 또
응? 아,
그쵸.
어.
귀여워하시네요.
막상 보면 너무 예쁘죠.
더 먹어라.
어머.
아이고.
오, 진짜 예쁘네요.
방울토마토 주시는 거야?
아이고, 이쁘다. <laughs> 이뻐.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아니,
이게 어디, 어디 키려고? 이거 절대 막 토끼 마음에 안 드는데
아이고. 귀여워.
네.
손자가 키장 또 키야 뭐 키볼까 같아 그러네. <laughs>
아니, <laughs> 그 손주를 이길 수는 없으신가 봐요.
음, 음, 이거 선생님 도저히 도저히 못 이겨.
자식 이기는 할아버지도 없죠.
음.
<laughs>
아니, 되게 대견할 것 같은데, 할아버지.
네.
예.
안녕하세요.
얼른 칼국수 먹고 가.
네.
먹고 가라.
네.
아이고, 예쁨 받는 곳에 찾아갔습니다. 아우, 칼국수도 그냥 가득 담아주시네요.
근데 저 한 번 더 해보고.
네?
먹어봐, 먹어봐.
야, 우리 예쁜 재원이 유지에서 짱글짱글해.
와.
틀어놔두고.
그놈 다 먹어. 이거, 이거 깨끗한 거.
재훈아, 에어컨 좀 손봐주고 가.
에어컨 안 돼요?
저쪽 방 티비도 안 된다. 지금 고장 나갖고.
늘 와서 추리해가면 돈 많이 타요?
바로바로 다 도와주네요. 박반장.
아, 동네에 정말 든든한
온도를 좀
네.
청년이 왔네요.
얘가 제멋대로 올라가요. 더위 먹었나 봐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일하고 있어.
근데 못하는 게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래도 저 잘 나왔는데 어디가 이 비온 뒤로는 어디가 뭐, 뭐 문제가 생겨갖고 이렇게 못 들어요. 그 재원이만 기다리고 있는데 재원이를 볼 수가 없어갖고. <laughs>
할아버지가 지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동네의 모든 할머니들이 재훈이 편이기 때문에.
맞아요. 어, 바로 해결됐어요.
다 해결해 주네요. 해결사예요.
한 두세 번 만지니까 뚝딱 되더라고요. 네.
핸드폰 안 나오면 재훈이가 동네 핸드폰 싹 고쳐준대요. 노인들 거나 젊은이들 거나.
재훈이가 유재석보다 더 잘생겼어.
아,
더 잘생기고 더 이쁘고 더 똑똑하고 야물고.
아니, 유재석보다 인기가 더 많으세요?
제가 인기가 이 정도인지는 몰랐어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그렇게 그
이 정도?
어머, 안마까지.
아이고 시원하게 좋다.
아니, 너는 또 안마도 잘하냐?
아이고 지훈이가 해준 게 시원하니 좋다. 박수 박수.
또 뭘 해요?
또 뭐해요?
이제 앉아있을 틈이 없나 봐요.
가마솥.
네. 너무 맛있는 점심 얻어먹어서 할머니들한테 백숙 좀 해드리려고.
그래서. 음식해요? 와.
아, 본인 직접 하시려고요?
네.
그럼 요리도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일단 신랑감으로 최고인데.
근데 지금 이거
네.
부족한 것 같은데?
예.
제가 또 물을 못 맞춰갖고 물을 빨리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빨리 넣으세요. <laughs> 뭔가 약간 어설픈 듯한데 뭘 해내긴 해요, 계속.
네.
그죠?
아, 할아버지가 걱정하실 만한 이유도 있군요. <laughs> 그래도 뭔가 흉내는 내고 있어요.
네.
네.
단호박.
아, 단호박.
와, 저거 진짜 맛 궁금해요.
수확한 거.
단호박 썰 때 조심. 어, 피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 화덕 보이시죠?
아, 화덕이요?
네.
와.
<laughs> 선생님 빵 터졌어요, 지금.
너무 신기해서.
네.
여기 피자에 얹어갖고 한번 불에 구워보려고요.
어.
아니, 근데 어머니들 이렇게 피자 좋아하실까요?
평소에 할머니들이 피자를 안 드셔가지고 제가 이걸로 한번 호강 시켜드리려고
음.
피자 배달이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만들고 있습니다.
만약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먹는 방법이 있네요.
화덕
아니, 재훈 씨는 특히나 또 저런 음식이 더 먹고 싶은 사람 중에 일 인일 거 아니에요?
네.
화덕을 만들었대요.
화덕 어려, 어렵지 않을까요? 괜찮, 괜찮겠죠?
그러게요.
막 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 훈제하는 거 아닌가요?
오.
뭔가 그럴듯한데요?
네. 노릇노릇해졌어요.
엄마나?
오. 와.
아니, 이거 어머니들이 좋아하실까요?
이거 없어서 못 먹을 정도로 금방 동날 것 같아요.
일단 자신감 하나는 일 등입니다.
네, 자신 있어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한번 만들었어요.
그만.
맛있겠다.
맛있겠어. 재훈이가 이렇게 했어?
오.
누가 했다?
과연 피자는?
재훈아, 이거 뭐야? 다 탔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에요?
밑에는
어, 드시면 안 돼요.
아니, 아까 비주얼은 좋았었는데 다 탔네요.
제 열정이 너무 과했나 봐요.
까맣게 타버렸네요.
위에 단호박만 골라 먹으면 되죠.
재훈 씨 타고 있습니다, 지금.
호박 완전 어때?
위에 단호박만 좀 빼서.
피자는 안 드세요?
네네.
달려갖고 하셨으면 들어. 그게 달려갖고.
토핑만이라도 조금 먹을 수 없을까요?
못 먹겠죠.
제가 처음으로 닭백숙을 해봤는데 이렇게 할머니들이 맛있게 드셔주셔서 너무
어...
고맙습니다.
고맙고, 네. 피자는 비록 탔지만 그래도 <laughs> 다음부터는 조금 태워갖고 다시 한번 대접해야겠어요.
안 태운다는 얘기는 안 해요.
어.
뒤에 타도 괜찮죠?
좋은 신랑감이에요. 아, 저렇게 동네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이러면 진짜 상냥하고 친절한 사람 많네요.
네.
지금 할머니께서 볼일도 보시고 읍에 머리하러 가신다 해갖고 제가 모셔다 드리러 가고 있어요.
기사 역할까지.
아, 멀리 사는 아들은 소용없어. 여기 사는 게 아들이 아들 노릇해, 재훈이가.
어머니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촌스럽게 안 하려고. 촌스럽게.
어떤 스타일로 하신다고요?
촌스럽게 안 하게 예쁜 스타일로 해주라고요.
아.
아드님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저요?
네.
한 번도 파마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번 하면 오래 가는 스타일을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눈 뜨면 바로 수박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면 머리가 빳빳하게 서 있는 그런 파마를 원해요.
아, 그런 스타일을 원하세요?
네.
어? 약간 어 말아, 말아지는 게 좀.
오, 파마가.
머리
어?
촌스럽게 안 하고 머리 해놓은 게 더 이쁘다.
우와.
얼굴도 더 산 것 같고.
옆에는 싹 밀고 요즘에 투블럭이라고 하죠.
잘 됐다, 이쁘고.
이쁜데요?
어, 저기 샵 잘하시는데요?
네. 오, 달라졌어요.
아이고, 이쁘다.
이제 할머니랑 더 친해질 수 있겠네요.
응?
파마에서.
이뻐, 얼굴이 더.
네.
빽빽하게 안 보이고 머리 해놓은 게 더 좋다고.
아니, 재훈 씨.
네.
어때요? 마, 마, 마음에 들어요? 본인 머리?
아, 이제, 이제 시골 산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제 빗질하고 그러면.
<laughs> 왜요?
저도 이제 할머니들처럼 파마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가세요.
네.
잘 어울린다.
지원아, 머리 했어요. 벗어라. 어휴, 이쁘다.
아, 박수까지 받았어요.
저 머리 잘 어울려요.
이쁘죠?
뭐가 예뻐요?
신성이 닮았어요.
최고의 칭찬입니다.
신성이 누구예요?
옛날 배우라 넌 몰라.
어르신들의 최고의 칭찬.
임영웅이 닮았고 이쁘다.
임영웅이 누구예요?
어, 어.
<laughs> 인형이 안 보냐?
가수
재훈아, 네? 저는 언제 하냐?
아직 스물다섯인데.
우리나라 인구장 늘게 한 몸만 나라, 한 몸. 열, 열 명, 열 명.
열 명이요?
응.
한 이십 명 나라. <laughs> 인구장 보게.
제 일 벌려놓은 거 생각하면 결혼은 늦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재훈아, 오늘 머리도 멋지게 했는데 우리 사진 한번 찍자.
네, 사진 한번 같이 찍어요.
재훈이랑 아주 노인들 출세한다, 출세해.
하나, 둘, 셋. 소녀처럼 나와요.
아이고.
재훈아.
아니, 다음에도 너무 궁금해지는 그런 재훈 씨예요.
맞아요.
예, 할아버지와 손자가 함께 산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특별한데 마을의 유일한 예, 청년 농부 재훈 씨.
어, 맞아요.
엉뚱하면서도 은근한 그 야망. 예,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네.
할머니들이 왜 이렇게 재훈아, 재훈아, 재훈아 이렇게 부르는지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몇 번 부르나 한번 세볼 걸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어린데도 이렇게 마을 이곳저곳 다 다니면서 어르신들 다 도와드리고 요즘 보기 드문 총각이잖아요.
음. 네.
<laughs> 네.
친절하기가 예.
게다가 이거 키우고 뭐 저거 키우고 이러면서 다 잘할 수 있다는 그 당당함, 도전
음. 음.
음.
정신도 정말 멋졌습니다.
네.
멋집니다, 진짜.
네.
처음에는 할아버지가 이렇게 손자가 촌에 오는 거를 못마땅하게 여기셨다고 해요.
음. 아.
하지만 지금은 최고의 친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분 너무 보기 좋았고요.
맞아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